우리나라 분들처럼 순대국밥 먹고 냉수 마시고 이러면 이제 금이 쩍쩍쩍쩍쩍 가다가 이제 빨리 쪼개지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습관은 굉장히 치아에 안 좋은 습관이다. 네. 뭐 이거는 금이 가다 못해 이제 쪼개진 건데, 뭐 이런 거는 뽑아야죠. 이런 건 이제 당연히 뽑고 임플란트를 가는데, 뭐 이제 뭐 깨진 것도 근데 이제 뭐 상태마다 다 달라요. 예를 들어 치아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깨졌다. 그럼 크라운 한번 씌워볼 만한데, 이런 거는 이렇게 깨진 거죠. 어, 이런 건 이제 무조건 발치를 좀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일단 치아 뽑았으면 뭐 임플란트 하는 거는 똑같아요. 근데 오히려 이제 금 가서 뽑은 경우에는 임플란트 했을 때 예후가 오히려 훨씬 좋아요. 왜냐면 이제 뭐 치주염이나 세균 때문에 이제 치아가 감염돼서 뽑게 되는 경우는 안에가 지저분하니까 감염도 잘 되고 뼈 상태도 안 좋고 한데, 금 가서 부러진 거는 뼈 상태도 좋고 뭐 임플란트 하기는 딱 좋습니다. 그리고 일단은 금 가서 임플란트를 했으면 이제 고민해 봐야 될 건 뭐냐면은, 때가 돼서 이제 금 가서 부러진 경우도 많지만 이렇게 쪼개지는 분들은 대부분 힘이 엄청 좋아요. 씹는 근육도 크고 저작 습관도 아주 안 좋은 분들이 많습니다. 그게 개선이 안 됐는데 임플란트 박아 놓으면은 임플란트 똑같이 망가지겠죠. 그러니까 이제 그거부터 사실 개선을 좀 해야 돼요. 그래서 항상 이런 거 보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, 씹는 저작 습관도 이제 나이에 맞춰서 줄여야 되고, 너무 이 힘이 세신 분들은 턱 근육에다 보톡스 나와서 근육 크기도 좀 줄여서 쓰고, 뭐 악습관 같은 것도 개선을 하고 이래야지 그 다음을 이제 아껴서 쓰는 거지, 띡 임플란트 해놓고 하면은 또 고장나서 또 옵니다. 그러니까 이게 항상 제일 먼저, 어, 우리가 이제 문제가 생겼으면 원인을 먼저 분석을 해야죠. 어. 이제 많이 하는 뭐 inlay나 onlay 같은 것들은 요거를 하면 오히려 금이 더 잘 가요. inlay 같은 걸 해놓으면은 치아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깎아서 뭐 inlay를 이렇게 붙여 놓는다, 이런 데가 얇아지니까 오히려 금 가기가 더 쉽습니다. 금 가서 치료 들어갈 때는 inlay, onlay보다는 무조건 크라운으로 가는 게 오히려 수명이 더 길게 갈 확률이 그게 더 높습니다. 과하게 깎는 것 같아도 오히려 그게 더 정답이에요. 그러니까 inlay, onlay는 어떤 경우에만 쓰냐면은, 예를 들어 충치가 있어서 inlay를 해야 된다, 실금이 보여요. 그럴 때는 실금까지 깎아가지고 그냥 덮어버리는 게 예방적으로 금 따라서 벌어지는 거 막을 수 있는 방법에서 그럴 때는 하는 거지, 실제로 금이 가서 통증이 있을 때는 inlay나 onlay는 저희가 안 합니다. 또 하나 이제 마지막으로 치아를 좀 이제 금 가는 것 중에서 좀 많이 영향 끼치는 게 온도차, 뜨겁고 차가운 거. 실금이 가 있는데 뜨거운 거 먹으면 팽창을 하고 차가운 거 먹으면 수축하거든요. 그럼 우리가 나무 같은데 이제 쪼갤 때 여기 이제 도끼질 해놓고 거기다 물 뿌린 다음에 얼렸다가 녹이잖아요. 그럼 이제 금이 쩍 갈라지는 것처럼 우리나라 분들처럼 순대국밥 먹고 냉수 마시고 이러면 이제 금이 쩍쩍쩍쩍쩍 가다가 이제 빨리 쪼개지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습관은 굉장히 치아에 안 좋은 습관이다. 네.
미리미리 우리가 이제 아프기 전에 대비를 좀 하자, 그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. 그 제가 환자분들 보면은 제가 이게 생각이 많이 나요. 뭐냐면 예를 들어 우리 어렸을 때 부모님이 항상 이제 꼭꼭 씹어 먹어라, 뭐 하지 마라. 그 왜냐면 이제 그 나이 때는 제일 큰 관심사 건강만 생각하니까 그렇거든요. 아프니까. 그리고 이제 뭐 공부해라, 돈에 관심이 있으니까. 근데 어렸을 때는 관심 하나도 없잖아요. 그냥 안 아프고 돈도 부모님이 다 주시니까. 공부를 그래서 미리 한 친구들은 나중에 편하고, 요것도 안 아플 때 미리 대비한 사람은 나중에 좀 이제 고통이 좀 천천히 오겠죠. 다 이제 뭐 인생 원리는 다 똑같으니까 미리미리 대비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.